그건 내 탓이 아닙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말고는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 마치 바보처럼 같은 이야기를 되풀이하거나 뻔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 그 이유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기 전 먼저 문제에 대한 책임을 인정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내 문제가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대신해 문제 해결을 해주기를 바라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 그런데 많은, 아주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면서 문제로 인한 고통을 피하려고 한다. 이 문제는 다른 사람 때문에 아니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사회적 상황 때문에 생겼어. 그러니 다른 사람이나 사회가 내 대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해. 이건 정말로 내 개인의 문제가 아니야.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개인 문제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은 항상 슬프면서도 때로 우스꽝스러울 지경이다. 오키나와에 주둔했던 한 직업군인은 지나친 음주 때문에 심각한 문제가 생겨 정신과 진단을 받아 내게 보내졌다. 그는 알코올 의존증 환자라는 것을 부인할 뿐만 아니라 음주가 자신의 문제인 것도 부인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오키나와에서는 술 마시는 것 이외에 저녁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독서를 좋아하세요? 나는 물었다. 네, 그럼요. 책 읽는 거 좋아합니다. 정말입니다. 그럼 왜 술 마시는 대신 저녁에 책을 읽지 않습니까? 막사에서는 너무 시끄러워서 읽을 수 없어요. 그러면 도서관에 가보지 그래요? 도서관은 너무 멀어요. 도서관이 술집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나요? 글쎄요. 저는 책을 그리 많이 읽지 않습니다. 책이 제 관심사는 아니거든요. 낚시는 좋아하세요? 그럼요, 좋아합니다. 그럼 술 마시는 대신 왜 낚시하러 가지 않으세요? 하루 종일 일해야 하니까요. 밤에도 낚시는 할 수 있지 않나요? 아니요. 오키나와에서는 밤에 낚시하지 않습니다. 아니에요. 여기 있는 밤낚시 동호회를 몇 군데 알고 있어요. 그분들을 소개시켜 드릴까요? 글쎄요. 사실 낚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니 오키나와에서는 술 마시는 일 외에 다른 할 일들도 있지만 당신이 오키나와에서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술 마시는 것이라는 말이네요.
네, 그런 것 같네요. 그런데 음주는 당신을 곤란에 빠뜨렸고, 그래서 당신은 지금 정말로 문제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죠? 이 빌어먹을 섬에서는 누구라도 술을 마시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나는 한동안 계속 노력해 보았지만 그 군인은 음주를 해결 가능한 자기 문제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그는 도움을 받아도 고칠 수 없는 상태라고 사령관에게 전달했고, 그 후로는 그는 계속해서 술을 마시다 중도에서 퇴역당했다. 역시 오키나와에 살던 어떤 젊은 부인이 면도칼로 손목을 살짝 그어 응급실로 실려왔다. 나는 부인에게 왜 이런 짓을 했느냐고 물었다. 물론 자살하려고요. 왜 자살하려고 하십니까? 이 섬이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나를 미국으로 돌려보내주세요. 여기에 더 있어야 한다면 자살하고 말 겁니다. 오키나와에서 사는 게 무엇이 그렇게 힘듭니까? 내가 묻자 그녀는 투정하듯이 울기 시작했다. 여기엔 친구가 아무도 없어요. 나는 늘 혼자예요. 그거 참 안 됐군요. 어쩌다 친구를 사귀지 못했나요? 나는 재미없는 오키나와 사람들 거주 지역에 살 수밖에 없는데 이웃 사람 중에 영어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차를 몰고 미국인 거주 지역으로 놀러 가든지 낮에 주부클럽에 가서 친구들을 사귀어보지 그러세요. 남편이 직장에 차를 갖고 가기 때문에 안 돼요. 남편을 직장에 데려다 줄 수 있잖아요. 혼자 있으면 하루 종일 심심할 텐데. 안 돼요. 차가 스틱이에요. 나는 스틱차는 운전할 줄 몰라요. 오토매틱만 운전해요. 스틱차를 운전하는 법을 배우면 어떨까요? 그녀는 눈을 부릅뜨면서 말했다. 이런 도로에서요? 제정신이 아니시군요.